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Castle Combo 이 인 플이고요. 상대는 백삼십칠입니다. 저랑 비슷하네요. 제가 백삼십구 초보고요. 자, 어떤 테크를 탈까요? 상대방은 성카드 테크인가요? 성카드? 성카드. 자, 저는 할인카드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할인카드 테크로 한번, 뭐 할인카드가 있으면 도움도 되고요. 할인카드로 한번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지갑의 용도로 돈이 어떻게 채워지는지 봤더니 게임이 끝나고 어, 돈이 남아있으면 그 돈이 그 지갑 카드 위에 이렇게 떨궈지더라고요. 음, 그 점은 또 처음 알았네요. 자, 요거는 할인하고 요거마다 일 원. 자, 요것마다 이웃의 파란 거보다 안 되죠? 두 개마다 방패 두 개마다 이 점. 자, 요거는 뭐죠? 가운데 줄이군요. 가운데 줄 이웃의 요거마다 가운데 줄, 자, 육 점 해서, 자, 이게 가운데 줄입니다. 음, 가운데 줄 하고요. 음, 돈도 좀 벌었네요. 가운데 줄 했고요. 할인 카드 나왔어요. 아이, 뺏어갔네요. 제 할인 카드를 뺏어갔어요. 음, 자, 위쪽에 맨 가장자리죠. 자, 전령을 이동해서 요거를 사야겠네요. 맨 왼쪽입니다. 맨 왼쪽이니까 이렇게 했어야 되겠죠. 자, 요건 조건에 다 부합되게 했습니다. 자, 할인 카드도 샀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삼 점 세트 사, 삼, 십이 점짜리네요. 요거는 판사는 최대 어, 네 세트 하니까는 십이 점 정도 되겠네요. 하, 저는 초록색 카드 점수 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죠. 초록색 카드. 음, 어우, 저는 초록색 카드 위에 나왔고요. 다음번에 하면 그렇게 할까요? 자, 같지 않은 것마다 이 점. 자, 같지 않은 것마다. 자, 그러면 전 요거를 사서 이쪽에다가, 자, 위아래 같지 않은 거니까 하나, 둘, 셋. 음, 밑에다가 색깔 다른 방패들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파랑. 자, 어우, 초록마다죠. 자, 요거는 육 원이 되나요? 어, 할인이, 어, 할인이 되는군요. 할인이 돼서 이거 좋아요. 사 원에 사겠습니다. 사서, 자, 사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을게요. 지갑 카드 나왔네요. 자, 현재는 돈이 없어서, 어, 돈이 없어서, 근데 열쇠가 좀 많은 편이네요. 열쇠가 많아서 전령을 좀 이동시켜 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, 돈을 파랑 빨강마다 이런 식이네요. 오 원이고요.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전령 이동을 하고요. 위쪽이죠. 전령 이동을 하고요. 할인되는 건 없고요. 하하, 이웃에서 요거 두 개마다 이 점씩, 두 개마다 이 점씩. 어, 요거는 못 사죠 지금. 음, 노란 거마다 일 점씩. 자, 자, 지갑 카드를 조금 챙겨 볼까요? 돈이 현재는 없어서, 너무 없어서. 자, 요거 살 수 있나요? 사, 못 사요. 요건데 영. 음흠, 요거마다 일 원씩, 일, 이, 요까지 삼 원 받네요. 삼 원이고요. 자, 이거 구입하겠습니다. 구입해서, 어, 자, 일단은 여기다가 배치를 하겠습니다. 하, 사 원이 좀 생겼네요. 하나, 둘, 셋. 어, 세 개였는데.
게임 끝날 때, 어, 오 원은 만들어 놓아야 이 위에 동전이 올라갑니다. 아니면 지갑을 좀 채워주는 게 있으면, 음, 좋고요. 아유, 여기는 사죠. 어, 사면은 빨강, 빨강, 보라, 빨강, 파랑. 맨 윗줄이면 팔 점, 맨 윗줄이면 팔 점. 좋아요. 맨 윗줄이면 팔 점. 근데 삼 원에 구입할 수 있죠. 맨 윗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파랑 방패, 초록, 아, 가로, 어, 위아래. 아, 아깝네요. 어, 초록이 많은데 초록은 서기를 좀 테크를 타야겠군요. 서기는 가로 세로 삼 점씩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여섯이면은 육, 삼, 십팔 점 정도 될 텐데 다음에 하게 되면은 서기를 꼭 구해야 되겠네요. 자, 이거는 오른쪽 오 점입니다. 오른쪽 오 점이고요. 꽉 차면은 좋아요. 꽉 차면은 좋아요. 음, 주황 두 개마다 이 점씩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어우, 좋아요. 예, 어우, 근데 돈이 없죠. 돈이 없어요. 돈이 없어서 안 좋아요. 자, 오 원 이상 모아야 되는데 <laughs> 그래야 십 점 받습니다. 오 원 이상 벌어야 십 점을 어, 생겼군요. 어, 그쵸. 다행이네요. 다행입니다. 어, 여기 나무꾼으로 돈을 좀 벌어와서 음, 가득 찬 칸마다 일인데 어, 이렇게 받았군요. 자, 마지막이고요. 자, 저는 자, 할인되는 것도 좋고요. 두 개짜리도 괜찮고요. 이웃의 파란 방패마다 일 원씩 또는 열쇠니까 이것도 괜찮습니다. 이거 할인되니까. 특별히 또 더 되는 건 없나요? 자, 그러면 요걸로 해서 카드 구입을 하겠습니다. 카드 구입하고요. 이웃의 파랑마다 일 원, 파랑 방패 두 개 있죠? 근데 뭐 지갑이 자, 요거니까 자, 자, 몇 점 얻었을까요? 상대방. 자, 상대방 점수는 띠리링. 어우, 팔십이 점. 높아요. 저는 어우, 팔팔팔. 네, 팔팔팔팔 육 팔, 십, 십이, 오, 자, 십일, 영, 팔십사. 어우, 이 점 차이네요. 자, 이 점 차이로 <laughs> 승리를 했네요. 극적으로. 자, 어디서 걸렸을까요? 자, 이 점 차이니까 마지막에 서기관인가 그걸 가져오지 않았으면 또 졌을 뻔 했을 것 같아요. 아, 나무꾼이었나요? 어, 나무꾼. 서기관은 나중에 가져와야 될 것 같고요. 자, 자, 나무꾼으로 요걸 가져오는 바람에 동전이 좀 생기는 바람에 좋았던 것 같고요. 나중에는 여기 초록색, 아, 서기군요. 서기. 자, 초록색 방패를 모으게 되면 서기를 꼭 가운데 쪽에다가 딱 배치해서 점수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서기 초록색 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파란색 방패 그 테크도 있고, 자, 서기 초록색 방패 잘 기억해 둬야 될 것 같아요. 자, Castle Combo 이인풀. 어, 요번엔 팔십이 대 팔십사 아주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